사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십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말씀, 예루살렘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다 라는 제목입니다. 예루살렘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이 일 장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선지자의 소명을 받을 때 보았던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그 영광과 그 보좌를 여기에서 또다시 보는 장면이 보여지고 있어요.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는 그룹들의 머리 위에 그 궁창 위에 남보석같이 빛나고 그룹들과 구름을 대동하시고 하나님이 현현 나타나신 거죠. 현현하신 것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이 남보석은 어, 보석 중에 그 사파이어를 말하는 거죠. 어, 사파이어. 지금 이제 에스겔이 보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그 보좌의 모습이 그렇게 영롱하고 찬란하다는 거예요. 인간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가 없는, 그래서 에스겔이 알고 있는 그 보석 중에 가장 찬란하고 영롱한 그 보석으로 지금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를 묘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는 <clears throat> 그 그룹들의 머리 위 궁창, 즉 인간의 지식으로는 측량할 수 없는 아주 광활하고 찬란하고 거룩함을 가진 그런 곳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 거룩하고 찬란한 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가는 베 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심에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이 가는 베옷 입은 사람이 그룹들, 천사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 그룹들 사이에 들어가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 움켜가지고 예루살렘 성 위에 뿌려, 흩어 뿌려라 그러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 위에 그 숯불을 쏟아 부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숯불은 정결하게 하고 또 이 죄악을 소멸하는 그런 의미로도 쓰이, 쓰입니다만, 어, 이제 하나님의 그 심판, 하나님이 심판을 쏟으실 때, 하나님의 진노로 심판을 쏟으실 때 그때 쓰여지기도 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불구덩이로 만들으시겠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다 소멸시켜버리겠다 하는 거죠. 그 일을 지금 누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가는 베옷, 가는 베옷 입은 사람.
이 가는 베옷은 성경에서 다른 곳들에서는 세마포 이렇게 번역이 되기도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어, 가는 베옷, 그것은 이제 아주 하얗고 정결한 그 세마포 옷을 의미해요. 그래 지금 하나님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을 하나님의 심판의 대행자로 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그룹들 사이에 들어가서 그 진노의 숯불을 갖다가 예루살렘 성읍에 쏟는 거지요. 다니엘서 십 장 오 절로 육 절에 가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머리에는 우바스 순금을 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다니엘이 지금 환상 중에 뭘 보냐면 인자 같은 이를 보는데 그 인자 같은 이가 마지막 어, 세일의 반의 그 심판을 행하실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세마포 옷을 입고 인자가 마지막 심판을 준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다니엘이 예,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자가 누구예요? 그분이 바로 인자라는 거예요. 그 인자가 누구시라고 했습니까? 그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어, 이 예루살렘을 어, 불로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명령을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지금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가는 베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내려가지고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어디다가 감싸요? 세마포로 감싸가지고 무덤에 넣어놓습니다. 이제 그 행위가 굉장히 중요한 행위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이제 죽으셨잖아요. 죽으셨으니까 뭘 완성한 거예요? 예수님의 그 구속을 완성한 거예요. 예수님이 구속 사역을 완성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사역은 뭐만 남아요? 이제 마지막 심판만 남은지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리셔서 세마포로 감쌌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제 심판자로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그걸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그 상징적 행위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세상을 심판하시는 행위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잖아요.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그 절대 주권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행위인데 그 행위를 지금 누구에게 이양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에게 지금 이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루살렘 성에 숯불을 쏟아 부을 그 일을 지금 세마포, 가는 베옷을 입은 분에게 위양하고 있다는 것은 예루살렘에 이제 종말이 왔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예루살렘이 이제 멸망할 것이라는 거죠. 이, 이, 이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그 심판권을 위임받아 가지고 그 심판의 주로 재림하실 때, 그때를 이제 종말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이제 재림하시는 때가 종말이는데, 그 예수님의 재림은 그냥 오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심판권을 위임받아 가지고 오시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십오 절에 보면은 흰 보좌 위에 앉으신 자가 각 사람을 자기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그 최후의 심판의 내용이 기록되고 있는데, 그 심판의 주체가 누구예요? 그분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에스겔서에서 말하고 있는 이 예루살렘의 숯불을 쏟아부으시겠다는 것은 그 심판의 권세를 지금 어 가는 베옷을 입은 분이 위임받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서 이 메타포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심판자로 이제 오시는 바로 그런 행위를 지금 예표하고 있는 거죠. 어제 읽은 구 장 그 삼 절로 사 절에서 그 가는 베옷 입은 사람이 뭐 했어요? 그 사람이 서기관처럼 옆에 먹물을 찼단 말이에요. 그래서 먹물을 차고서 뭐를 했냐면 예루살렘 거리거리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가증한 행위, 우상을 섬기고 그 가증한 행위를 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가슴을 치고 통곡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다가 이마에 그 먹물을 찍어가지고 표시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마에 표시를 한 그 사람, 그, 어, 그렇게 다 표시를 할 때까지 죽음의 사자에게 기다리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서 그 표시를 딱 끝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죽음의 사자가 예루살렘을 휩쓸어서 이제 시체가 넘쳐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행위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심판의 권세를 받아 이 땅에 심판을 행하시기 전에 무슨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마에 표식을 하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마에 표식. 그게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십니다. 그래서 그 피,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를 자기 마음에 바를 때, 그 마음에 바를 때 그 마음에 발려진 그 피를 보고 하나님이 심판을 유예하시는 거예요. 넘어가시는 거죠. 그 옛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하나님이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놓으면 죽음의 사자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 피가 발려져 있는, 어린 양의 피가 발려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집을 유월 넘어갔죠. 심판이 면해진 거죠. 그러니까 바로 그, 그것을 예수님이 완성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심판을 하시기 전에 구속사역, 그 피로 그들의 사람들 마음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의 마음에 표식을 하는 거예요. 그 표식. 그래서 어저께 읽었던 그 구장에서 그 가는 베옷을 입은 그 사람이 서기관처럼 먹물을 차고서는 돌아다니면서 이마에 표식을 해놓는 그 작업이, 그것이 곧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표식을 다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이제 그 표식이 다 차면 하나님이 그 정한 수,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그 수가 다 차면 이제 심판이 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그 표식을 다 끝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심판이 이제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저께 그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종말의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그 무슨 표식을 달아요? 구원의 표식을 다는데 그 숫자가 모두 몇이냐면 십사만 사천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 십사만 사천의 수가 차면 그러면 이제 종말에 하나님의 그 심판의 권세를 받고 그리스도의 심판이 시작이 되는 거란 말이죠. 바로 그런 메타포를 지금 이 에스겔, 에스겔서에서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에스겔이 보고 있는 이 환상, 이 환상은 죄와 우상숭배로 가득한 그 예루살렘 성이 드디어 마지막 심판을 받아 멸망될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인데, 그 심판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금 이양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저께는 뭘 봤냐면은 먹물로 표시를 하면서 그 표시가 끝나니까 이제 죽음의 사자가 예루살렘 성전과 그 거리에 시체가 넘쳐나게 하는 일들을 본 거죠. 이제 그걸 지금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마지막 종말의 때에 심판의 권세를 갖고 이 땅에 재림하실 그 메타포를 바로 여기서 만들어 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일, 요, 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아주 중요한, 어, 사건이란 말이에요. 실제로 이제 예루살렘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가 돼요. 어, 완전히 파괴가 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떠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완전히 떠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페르시아의 그 고레스 왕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요. 그리고 거기에 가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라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유다의 열아홉 번째 왕, 그 여호야긴 왕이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포로로 먼저 잡혀갔다가 이제 거기에서 아들을 낳고 그리고 손자를 낳고 뭐 그러고서 이제 죽겠죠. 그 손자, 손자가 누구냐면 스룹바벨이에요. 그 스룹바벨과 이제 예수아와 이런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포로를 데리고 와가지고 성전을 세웁니다. 그래서 그때 세워진 성전을 스룹바벨이 세웠다고 해서 스룹바벨 성전이라 이렇게 이제 부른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스룹바벨이 와가지고 비씨 오백십육 년에 드디어 이제 성전을 완공을 해요. 뭐 솔로몬 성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초라한 모습이지만 그러나 성전을 완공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 뭐를 갖다 놓지 못해요? 언약궤는 안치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없는 그냥 빈, 빈 성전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 언약궤 때문에 그러는 거죠. 지성소 안에 들어있는 언약궤, 그 언약궤의 그 뚜껑, 그 두 이제 그룹, 이제 천사죠. 천사가 날개를 서로 이렇게 이어가지고 어, 어, 이렇게 이제 어, 앉아 있는 그 뚜껑, 거기가 이제 속죄소란 말이에요. 거기에 어린 양의 피를 뿌리고 죄 용서 안 받는 그런 제사를 드리는 건데, 그 속죄소의 그 장소가 바로 언약궤란 말이죠. 그런데 스룹바벨 성전에는 뭐가 없다고요? 언약궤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빈 껍데기 성전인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사실은 떠난 거예요. 그 뒤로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받으시는 온전한 이 영광의 제사는 사실 종료됐다고 보는 거예요. 이러다가 이제 그 스룹바벨 성전이 비씨 백육십칠 년에 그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에 의해서 또 돼지피가 뿌려지고 또 훼손이 되고 어, 망가지죠. 그렇게 훼손되고 망가진 것을 어, 그 뒤로부터 한 오 년 뒤쯤 이 마카비, 유대인의 그 마카비 가문에서 어, 이 에피파네스를 몰아내고서 독립을 쟁취해요. 그래서 헬라로부터, 이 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쟁취해가지고 이 마카비 왕조 백 년 왕조를 세우죠. 그때 이제 성전을, 어, 이제 재보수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비씨 육십삼 년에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에 의해서 이 성전이 또, 어, 망가져요. 행서, 이제 훼손되고 이제 파괴되죠. 그렇게 파괴된, 어, 어, 이제 성전, 그 성전을, 어, 비씨 이십 년쯤에 헤롯, 헤롯 대왕, 헤롯 대왕이 그 성전터를 완전히 허물어버리고 다시 성전을 어마어마하게 짓습니다. 그게 이제 헤롯 성전이에요. 그 성전이 언제까지 완공, 언제까지 지어지냐면 예수님 때에도 완공이 아직 안 되죠. 그러다가 비씨, 아, 어, 에이디 육십사 년, 에이디 육십사 년 헤롯 아그리파 이 세에 의해서 이 성전이 완, 완공이 돼요. 요 헤롯 아그리파 이 세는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손자 때에 와가지고 그 어마어마한 헤롯 성전이 완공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완공되고 불과, 어, 육 년 뒤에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티토스 장군, 디도 장군이죠. 그 디도 장군에 의해서, 어, 이제 유다 예루살렘이 다시, 예, 점령되고 그리고 이 성전이 이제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디도 장군은 자기가 그 예루살렘을 완전히 정복한 완전 정복자라는 의미로 이 성전을 완전히 부숴버려요. 그리고, 어, 그, 어, 어, 표식으로 예루살렘 동편에 약 한, 어, 백 미터 남짓한 그 성전 한쪽 벽만 남겨놔요. 자기가 이제 그 예루살렘을 완전히 정복한 정복자라는 이제 기념물이죠. 그, 그 백 미터 정도 남겨놓은 그 벽이 오늘날 통곡의 벽이에요. 그렇게 예루살렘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솔로몬에 의해서 세워진 그 성전이 결국은 우상으로 채워지고, 어, 제사장들마저 성소를 등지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런 행위를 성소 안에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이제 무너뜨리고 벌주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그, 그 환상을 지금 에스겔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숯불로, 어, 그 예루살렘에 부으시겠다는 것은 예루살렘을 아주 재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예루살렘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곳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힘으로 성전을 세우고 그곳에서 줄기차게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나 더 이상 그곳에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 헤롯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어, 예배를 드리는 그 모든 대제사장들이나 그들의 행위를 뭐로 보여? 가증스러운 행위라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헐어버리신 것을 누구도 세울 수 없는 거죠. 그 영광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저께 뭐라고 그랬어요? 긍휼을 거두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긍휼을 베풀지 않으신, 않으신다고 그랬잖아요. 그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는 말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은혜의 손을 거두신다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의 손을 거두시면은 거기에는 뭐밖에 남지 않아요? 심판밖에 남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 장에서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의 영광과 그 보좌와 그 보좌를 둘러싸고 있는 그 그룹들을 표현하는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일 장에서 봤던 그 환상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뭐 바퀴가 있고 바퀴 주변으로 눈들이 달려 있고 바퀴 안에 바퀴가 있고 스랍들이 움직이면은 따라서 바퀴가 굴러가는 뭐 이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습이 지금 에스겔이 어디서 본 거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발 강가에서 본 것과 똑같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보고 있는 이 환상은 예루살렘 성전의 환상을 보면서 그 성전 위에 있는 영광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이미 어디서 봤다고요? 일 장에서 그발 강가에서 봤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 그발 강가에서 본 것과 똑같은 모습의 하나님의 보좌와 영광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건 지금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그 포, 포로된 백성들이 노역을 하고 고통스럽게 에, 어, 숨쉬고 살고 있던 바로 그발 강가, 거기서 보여주었던 그 하나님의 영광, 그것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서 어, 떠오른 그 모습으로 지금 똑같이 비춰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그 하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오신 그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같은 동일한 하나님이시고 그 동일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심판자로 지금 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모든 손끝에서 모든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바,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것도, 거기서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유대 백성들이 거기서 고통스러운 노역 생활을 하는 것도, 그런 것도 다 누가 하신 것? 하나님이 하신 것. 그리고 지금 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그 심판도 누가 하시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을, 하나님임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백성들은 이 자기들이 포로로 잡혀온 것 중에 하나가 바벨론인들이 섬기는 그 신, 그런 신들보다 하나님이 무기력하고 힘이 없어서 여기에 자기들이 포로로 잡혀왔다고 그렇게 절망하고 좌절한다고 그랬죠. 그런 백성들에게 에스겔이 지금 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일을 하신 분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심판받는 것은 제가 그 심판은 지금 하나님이 심판하고 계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지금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 세상 모든 것들을 다 통치하시고 완전히 섭리하시는 분이시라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 모든 것을 통치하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그렇게 세상을 통치하세요. 그래서 어, 이, 이 세상의 그 역사, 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굴리시면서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사건들을 퍼즐 조각 맞춰가듯이, 맞춰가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그 섭리가 곧 하나님 나라의 통치권이에요. 그래서 지금, 지금도 하나님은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치하세요. 우리가 오늘도 어떤 일들을 당할 때 우연히 당하는 것 같고 어쩌다 겪는 것 같고 그래도 그 모든 일이 다 어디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 세상을 떠나시면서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는 그 말씀을 네 글자로 줄이면 뭐예요? 그게 임마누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에 함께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거예요. 예루살렘이 끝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 행위로 말미암아 영광이 떠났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산다면 영광이 떠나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영광이 떠났던 것처럼 말이죠. 저와 여러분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기대고 의지하고 붙들고 살다가 그 영광이 떠나는 그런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늘 하나님이 임마누엘하는 그 복을 누리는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